너무나 안타깝고 분노가 치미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지난주에 광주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숨진 채 발견이 됐는데 다니던 학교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야산에서 발견이 됐거든요.
아이고.
근데 당시에는 외상이 없고 범죄에 연루된 정황이 보이지가 않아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됐던 사건입니다.
아니, 세상에 앞길이 창창한 학생이 왜 그런 선택을 해요? 안진용 기자님.
네, 최근에 지난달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경 이 광주 지역의 어등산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요. 사실 이날은요, 고등학교 이 학년생인 최군이 기말고사 이틀째를 치르러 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에서는 출발을 했는데 학교가 아닌 이렇게 야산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 처음에는 단순 자살 사건으로 묻힐 뻔했는데 이 숨진 학생의 태블릿 피씨에서 유서가 발견되면서 이 사건은 극적인 반전을 맞게 됩니다.
어허. 네. 세상에 그냥 유서가 발견되면서 극단적 선택인 줄 말았는데 태블릿 피씨에서 유서가 발견했다고요?
예.
안진용 기자님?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목은 안녕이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요. 학교 폭력을 당해 서러웠는데 친구들 덕분에 다닐 수 있었다면서 한 명 한 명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허허.
그 안에는, 그 이면에는 학교 폭력으로 계속 시달려왔다는 뜻인데 최근에 그 부모는 곧바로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고 주변의 친구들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는 그냥 학생, 고등학생이 뭔가 이유, 이유 모를, 뭔가 알 수 없는 이유로 극단적 선택한 줄만 알았는데 지금 여기에 엄청난 지금 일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제목에도 나왔습니다만 김유진 아나운서, 가해자가 운구를 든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네, 발인 전날 밤에, 전날 밤에요. 피해 학생 친구의 부모님이 장례식장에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리고는 유가족에게 영상 하나를 보여줬는데요.
네.
이 영상이 일 년 전쯤에 찍은 영상이었는데 그 안에는 피해 학생이 학교 폭력을 당하는 모습, 그리고 무자비한 가해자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하.
저희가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피해 학생이 목이 졸린 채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좀 뿌옇게 블러 처리가 돼 있지만 숨이 막혀서 안색이 빨개졌다는 거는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동공이 풀리면서 지금 몸이 축 늘어졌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가해 학생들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무자비한 폭행에 피해 학생이 정신을 잃으니까 가해 학생은 치아를 드러내면서 환하게 웃었고요. 또 주변 학생들도 웃음을 터뜨리는 그런 모습이 영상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지금 영상만 봐도 충격적인데요. 당시 저 가해 학생들이 하는 말, 내뱉는 말을 들으시면요, 여러분 충격에 몸서리 치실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들어가 말해줘. 어.
뭘 돌아간 척이야.
여러분, 자신들이 피해 학생을 숨을 못 쉬게 하면서 거의 실신 상태가 됐는데 그걸 가지고 기절한 척 한다고 깔깔 낄낄 대고 있습니다. 사람들입니까? 사람들이에요? 정말로 분노가 치미는데요. 근데 이게 장례식장에서 발인 전에 이 충격적 영상이 지금 한 학부모가 지금 건네주면서 공개가 됐습니다. 부모님 심정은 당시 어땠을까요, 세상에?
저는 제가 저 학생의 부모라면 수양이 부족해서인지 모르겠지만 피가 너무 솟구쳐서 악마한테 영혼을 팔아서라도 저 가해 학생을 똑같이 목을 졸라주고 싶은 충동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저 부모님들은 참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하하하 하고 웃는 소리가 그 어떤 공포 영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는 웃음소리여서 지금도 제가 부들부들 떨리고 있습니다.
유가족의 얘기 들어보시면요, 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학부모님이 저희들을 좀 만나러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동영상 두 개를 보여주셨는데 그 동영상에 있는 아이의 목을 조르는 아이 중에 하나가 내일 운구를 할 때 운구를 하게 돼 있다는 걸 듣고는 아, 그 운구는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저희를 찾아와서 이걸 전해주셨어요. 그 전날에도 아이가 뺨을 맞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 영상 속에 있던 가해 학생이 다른 아이들에게 는 맷집이 좋으니까 때려도 돼, 때려봐봐 이런 것들을 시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가 차고요, 소름 끼칩니다. 그 동영상을 건네준 다른 부모님의 말이 진짜라면요, 이런 가해를 해놓고 뻔뻔하게 이 피해 학생 관을 들어요? 운구를 해요? 무슨 생각으로요? 머릿속엔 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가해 학생은? 그런데 박성배 변호사님, 영상에 찍힌 저 가해 정도가 저 정도인데 영상에 찍히지 않은 가해와 폭력은 더 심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최군은 극단적 선택을 하기 전인 지난 이십팔 일에도 교실에서 폭력 피해를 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의 증언에 따르면 기말고사 첫날에 일부 과목 시험이 끝나고 학생들끼리 채점을 하고 있는데 교실로 찾아온 학생들에게 얼굴을 맞는 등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또한 코로나로 비대면 수업이 늘어나면서 등교일이 많지 않은데도 등교하는 날이면 쉬는 시간에 찾아와 폭력을 행사했다고 하고 폭행 시에는 샌드백 치듯 때렸다고 합니다.
아휴.
특히 가해 학생들로 지목되는 아이들의 경우 같은 중학교 출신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최군에 대한 폭력이 오랜 기간 지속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세상 이 못된 이 가해 학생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가증스럽게도 그 얘기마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애가 자기가 학교에서 뭐 임원이라면서 하면서 와가지고는 아이들이 인솔하고 그 방명록을 쓰는 그곳에서 애들 옆에서 계속해서 기웃거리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얘가 뭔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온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그렇게 도와주다 보니까는 제 옆에 있어서 제가 좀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심부름을 좀 시켰어요. 어, 바로 안 가고 다른 아이의 조문이 다 끝나는 그 시점에 가서 심부름을 해서 오더라고요. 근데 뭔가 다른 학생들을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를 막으려고 한 건 아닌가. 그 학생의 행동들이 많이 의심스럽고 의구스럽고 한편으로는 소름 끼치고, 그 학생이 저희 조카의 목을 다리로 걸고 목을 조이고 웃으면서 했던 그 학생이에요.
사람입니까 진짜? 더 심한 말을 하고 싶지만 진짜 방송이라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게 더 사람입니까? 사람이에요? 유인경 평론가님.
저는 요새 최근에 들어서 연예계 스타던, 체육계 뭐 유능한 선수던, 뭐 문화인이던 학교 폭력의 전력 때문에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사건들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제 칠월 넘어갔지만 이때도 이런 일이 현실로 일어난다 너무나 안타깝고요. 사실은 저 가해 학생들의 부모들이나 학교 선생님들도 똑같은 좀 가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기명이라도 좀 말씀을 해주셨어야 되고요. 인성이 바로잡혔으면 친구 때리는 일 안 할 것 같습니다. 어른부터 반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걱정되는 게요, 박성배 변호사님, 해당 영상이 일 년 전 영상이란다. 혹시 시간 오래 지났다고 처벌 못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어, 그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폭행 상해죄의 법정 형상 공소시효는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경찰도 오는 칠 일 해당 학교 교사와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벌일 방침인데, 물론 학생들이 미성년자이다 보니 보호자 동의를 받아 조사를 해야 해 신중히 조사를 진행하겠지만, 사실 이 사건 접하면서 시대가 어느 때인데 대놓고 학교 폭력을 행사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폭력의 횟수는 조사를 통해 정확하게 밝혀야 하겠지만 현재 드러난 정황만으로도 폭력의 유형과 성, 정도가 상당히 중하고 직접 인과관계는 인정되지 못하겠지만 그 결과가 상당히 끔찍하므로 가해 학생들에 대한 처벌은 상당히 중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찰의 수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듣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해자들이 어떻게 특정이 됐나요?
그 유서상에 등장한 정도는 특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전수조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전체 그림을 좀 먼저 그리고 가해자 특정하는 작업은 신중하게 하려고 그럽니다.
그 유서상에 등장하는 인물들이랑 동영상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같은 인물들이에요?
어, 뭐 그건 좀 말씀드리기가 그런데 이제 사실관계를 아직 파악된 게 아니니까 폭력 행위가 어느 정도 행해졌는지 그런 부분은 아직 조사가 안 됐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추가 어떤 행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전수조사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되는 건가요?
설문지를 이제 배부해가지고 반별로 저희들이 교육청하고 같이 진행을 합니다.
설문지 가지고는 안 됩니다. 제 생각에는요. 왜냐하면 앞서 보세요. 다른 아이들이 이거 발설할까 봐 지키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뭔가 이 아이들, 가해 학생들에게 다른 아이들도 공포에 짓눌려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지경이 되도록 해당 학교는 뭐 하고 있었습니까? 김유진 아나운서.
학교 측에서는 학교 폭력 자체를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게 아니고요. 지금 폭력 자체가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 학생이 모범생이었는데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당혹스럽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학교 관계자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전혀 우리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애들도 다 한 번도 자기한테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학교입니까? 이게 할 소리예요? 아이들이 이 정도 알고 있었으면 당연히 선생님 귀에는 한두 분 정도 귀에는 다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만약에 전혀 안 들어왔다면 그것도 학교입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실태도 파악조차 못하는 게 학교예요? 하재근 평론가님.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데 같은 공간 안에서 저렇게 심각한 일이 벌어지는데 몰랐다는 게 말이 되는가 싶고, 그러니까 알았는데도 방치했다면 심각한 문제인데 몰랐어도 심각한 문제고, 지금 부모, 지금 부모님들이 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면서 학교를 믿고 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몰랐으면 무능한 거예요.
학교를 보내는 순간 학교가 보호자가 되는 건데 이런 일도 모르고 있었다면 학교가 학생들을 방치한 거 아니냐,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일들을 보다 확실하게 감지하고 대처하라고 학교폭력 전담관, 전담 경찰관 제도를 만든 건데, 그럼 학교는 학교대로 그렇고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들은 또 뭘 하고 있었는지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방치되고 있는 거라면 이런 식의 사건들이 앞으로 또 생길까 봐 정말 우려가 됩니다.
억울한 부모님께서 청원글을 올리셨다면서요, 안진용 기자님.
네, 숨진 최군의 부모는요, 학교 폭력으로 생을 마감한 아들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면서 지난 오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은요, 환하게 웃는 표정으로 학교에 가던 아이들, 아이가 학교에 가지 않고 인근 산으로 가서 생을 마감했다. 장례를 치르던 중 교실에서 폭행을 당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제보받고 이유를 알게 됐다.
수년간 학교 폭력을 견디다 못해 스스로 선택한 마지막 길이었다는 것, 그리고 항상 씩씩하게 말하던 아이인데 그 고통을 혼자 참고 견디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니 아비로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면서 절절하고 참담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어머니는 이 사건 통해 이렇게 절규합니다. 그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은 물어보더라고. 엄마 비 와요? 그래서 음. 아니, 그래도 우산은 챙겨가 하고 그거 접어서 주니까 그 가방 안에 딱 넣고 엘리베이터 눌러서 그리고 내가 잘 갔다 와 하니까 나를 보더니 손을 흔들고 갔어. 그리고는 안 왔어. 조금이라도 행동이 이상했다면 내가 아, 내가 물어봤어야 되는데, 이상한 애도 물어봤어야 되는데, 사소한, 아주 사소한 것도 걔는 나 다 챙겨줬거든. 저 아빠나 동생이 모르, 모르라도 내 머리 조금만 바뀌어도 엄마 머리 바뀌었네. 엄마 이뻐요. 엄마 잘 어울려요. 항상 내한테 그렇게 이야기해줘서. 아, 어떡해.
최군은 엄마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엄마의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도 엄마 정말 예뻐요 하는 자상한 아들이었습니다. 엄마는 마지막까지 아들의 온기를 느끼기 위해서 유골함을 꼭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결국 최군의 부모님은요, 유해를 멀리 경남 사천에 봉인하기로 하고요, 이 지옥 같은 학교를 다녔던 광주를 떠나기로 결정을 했는데 최근 유서 끝부분의 내용이 너무 먹먹합니다. 엄마 딱 일주일만 슬퍼해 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너무 가슴 아프고요. 반드시 이 진실요, 이 사건의 진실 뉴스파이터가 끝까지 밝혀질 때까지 눈 부릅뜨고 함께하겠습니다. 최근 정말 억울하지만 하늘나라에서 뉴스파이터와 함께 지켜봐 주기를 바랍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